구 번 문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중 반복문이고 어, 여기에서 보는 것처럼 어, 피라미드 모양의 그림을 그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 음, 쉽지 않은 프로그램인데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예, 풀 수 있다고 대답을 했어요. 한 삼분의 일, 삼분의, 에, 사분의 삼은 풀 수 있었고 한 사분의 일이 못 푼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이거 쉽지 않은 프로그램입니다. 얘를 한번 살펴보죠. 얘는 여기 가운데에다가 별표 하나를 표시를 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요 앞에 하나, 둘, 셋, 네 개의 빈칸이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얘를 한번 그려보면, 아, 하나, 둘, 셋, 넷. 아, 이 표시가 안 되죠. 자, 요 얘를 한번 표시가 되게 이렇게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음에 별표가 하나 들어갔다. 이런 뜻이죠. 두 번째 라인은 별표가 하나, 둘, 세 개 한 다음에 별표가 세 칸, 세 칸 비워주고 별표 세 개가 들어갔다는 얘기고, 세 번째는 두 칸 빈 칸이 있고 별표가 다섯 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죠. 다시 말해서 이게 전부 다섯 번 반복이 되는데, 에, 얘가 첫 번째 거는, 첫 번째 거는 i가 일이에요. 일. 첫 번째는 i가 일인데, 일일 때는 네 칸을 그려, 빈 칸을 써주고 하나를 에, 별표를 그려준다. 그럼 빈 칸이 뭐죠? 빈 칸은 빈 칸 i가 일일 때 빈, 빈 칸은 네 개고 별표는 한 개가 되는 거죠. 자, 이런 뜻이고, 자, 여기서 음, 두 번째 줄은 i가 이일 때, 이일 때 빈 칸이 세 개고 별표가 세 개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i가 삼일 때, 삼일 때 빈 칸은 이가 되고 별표는 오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규칙을 찾아야 됩니다. 규칙을 찾아야 되는데, 만약에 반복하는 인덱스가 i라고 하면 이 i에 대해서 빈 칸은 어떻게 일반화 시킬 수가 있습니까? 빈 칸은 오 빼기 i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별표는 별표는 어떻게 일반화 시킬 수 있습니까? 별표는 음, 아, 일일 때 일, 이일 때 삼, 삼일 때 육이니까 이 곱하기 i 빼기 일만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빈칸은 오 마이너스 i라는 규칙을 가지고 있고 별표는 이 곱하기 i 마이너스 일이라는 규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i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변화합니까? 아, 일에서부터 오까지 다섯 칸 변화하는 거죠. 자, 이렇게 규칙을 찾아내야만 프로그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와 같은 프로그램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 규칙을 찾아내야만 프로그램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깥 루프 i는 일에서부터 오까지 변화를 하고 각각에 대해서 i에 대해서 빈칸을 오 마이너스 i개 찍어주고 별표는 이 곱하기 i 마이너스 일 개 찍어주는 이러한 로직을 찾아내야만 프로그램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코딩 해보겠습니다. 새 프로젝트를 추가하고 음, 이름을 이름이 이게 구 번인가요? 잠깐만요. 구 번이죠. 구 번 A 공구 피라미드라고 하겠습니다. 만들기를 누르면 자, 이렇게 되고요. 어, using namespace std라고 하고요. 자, 여기에다가 for int i는 일서부터 i는 오까지 하나씩 변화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가로를 하나 쳐주겠습니다. for 여기에서 첫 번째는 뭐예요? 첫 번째는 첫 번째는 빈 칸을 어, 오 마이너스 i개 찍어준다. 찍어주는 줄이 필요하고요. 또 하나는 뭐가 필요합니까? 별표를 별표를 이 곱하기 i 마이너스 일 개 찍어주는 이러한 로직이 필요합니다. 자, 첫 번째 별표를 오 마이너스 i개 찍어줘야 되는, 빈칸을 오 마이너스 i개 찍어줘야 되니까 i, 어, 오 마이너스 i번 반복을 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for int j는 영부터 몇 개, 그러니까 오 마이너스 i개 반복을 하면서 뭐로 해줍니까? cout 빈칸을 찍어준다. 됐습니다. 두 번째, 어, for int 어, k는 어, 제로부터 k가 작기를 이 곱하기 i 마이너스 일 동안 k 플러스 플러스 하면서 cout cout 별표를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하나 반복할 때마다 빈칸 찍고 별표 찍었죠. 여기는 빈칸 찍고 별표 찍고 그 다음에 줄을 바꿔줘야 되죠. 그래서 여기에 new line을 하나 넣어줘야지 됩니다. 그래서 end line 이렇게 넣어주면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한번 실행을 해보죠. 자, 얘를 시작 프로젝트로 해서 실행하면 아, 뭐가 틀린 모양입니다. 지금 뭐가 틀린 것 같은데 잠깐만요. 어, 여기가 J죠. 여기가 J입니다. J고 K. 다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피라미드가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반복문을 사용을 할 때 우리가 아, 항상 규칙을 찾아내야 돼요. 아, 이러한 규칙을 찾아내서 걔를 코딩으로 옮겨줘야 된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